안녕하세요. 쥐꼬리만큼 아는 성경 지식의 김정택.
러블리 장꼬리 장현입니다.
어, 오늘 뭐 더 이렇게 메이크업에 신경 쓰셨네?
아, 모니터링을 했더니 제가 너무 <laughs> 예쁘게 나오고 싶어서 오늘 좀 발랐습니다. 네.
아, 근데 지난주에 아, 제가 진짜 코맹맹이 소리에 어, 약간 민망했어요.
네. 네. 아니 근데 떼시는 게 더 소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코맹맹 소리가 조금 덜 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뭐, 그, 만나는 사람마다 네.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다.
정말 매력적입니다.
아, 근데 뭐, 항상, 뭐, 오직 감사.
음, 네.
아, 이렇게 한쪽 홀에도 맞고, 말씀 나누고 은혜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죠.
네. 네.
음. 근데 보면, 감사하는 사람은 항상 감사해요.
네.
근데 아닌 사람은 의 반대는 항상,
불평.
음. 저는 천국,
네.
지옥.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제가, 어, 이렇게 벽에, 어, 이렇게, 어, 걸리고 느끼는 거는, 어, 오직 감사.
네. 네. 음.
감사 외에는 다. 그러니까 일상이 감사예요, 일상.
음.
하루하루가 감사해요. 아, 서론이 좀 길었어요.
네.
음, 광주 비행기 안에서 어머님께
네. 네, 네.
전도했잖아요.
네, 네.
어머니, 아드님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응? 여기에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저는 좀 웃겼던 거. <laughs> 같이 광주 가는 비행기를 탔는데, 어머니, 그런데 혹시 어디로 가시나요?
뭐, 예.
<laughs>
아니, 그 어머니가, 어?
네.
광주 가죠?
<laughs> 요런 것만 기억이 나네요. <laughs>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
아, 그건 뭐, 아, 아니, 다 저 재밌으시라고 얘기하는 거고.
네, 네, 네.
아드님은, 너, 저도, 저도
네. 네, 네.
장애 때문에 불편하죠.
네. 네.
하지만, 그러나, but, 그러나,
불행하지는 않다.
그랬지.
<laughs>
왜? 예수님 안에.
음.
예수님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 누구세요? 성령님.
네.
이 안에, in Jesus, in Christ, in heaven, in Holy Spirit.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건강으로 또 육체적 장애로 불편하지만 저도 그러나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머님이 꼭 예수님을 영접하면
네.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아느님을 위해서 기도. 어, 영적으로는
네. 네.
구원,
네.
육신으로는 쾌유.
쾌유.
이런 기도했죠. 음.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그 어머님이 예수님을 어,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 믿, 일단 믿, 믿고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을 해야 돼요.
네. 네. 믿고. 네. 네. 시인.
어, 어머님이 그 비행기 안에서 그렇게 하셨어요.
네. 네. 네.
예수님을 영접하셨는데
네.
비행기 아니잖아요.
네.
다른 승객들이 계시잖아.
네.
<laughs> 그 어머니한테 어머니 예수님을 영접하셔야 됩니다. 아들을 위해서 엄마가 기도해 줘야죠. 그럼 아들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 기도. 한 사십 분을 그렇게 하니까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오늘은 그래서 그 인탄으로 어머니한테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 사시는 집 근처에 교회로 잘 연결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공항에 내렸는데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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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그날 광주 갔던 게 뭐냐면 광주에 있는 교회에 예, 간증 집회를 갔거든요.
네. 음, 간증 집회.
예.
네.
근데 간증을 갔다는 것은 예, 이거는 뭐냐면 내가 목격자로 간 거잖아요.
네. 네.
어, 간증이 뭐냐면 an eyewitness, an eye witness는 증인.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내 눈으로 본 거를 하나님의 거룩한 마이크, 마이크가 돼서 그거를 내가 본 거를 목격한 거를 말하는 사람을 목격자.
음. 네. 네. 아. 네.
그거잖아 왜? 목격자를 찾습니다.
<laughs>
후사하겠음.
네.
어? 다 가지.
네네네네.
어, 침이 튀는 거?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
간증은 그 내가 예수님 믿기 전, 예수님 믿고 난 이후 그거를 이제 목격한 거를 그리고 이제 전도한 거를 이제 하는 간증 집회거든요.
네. 네. 네.
이제 공항에서 내려서 그 교회를 가는데 공항에 딱 내리는데 갑자기 어떤 택시가 쫙 오는 거예요.
네. 네.
호남 사투리가 굉장히 구수하잖아요.
네. 호남 사투리. 예.
기사 아저씨가 갑자기 타랑께 이러더라고요.
예. 예.
저보고 타랑께?
예.
응? 보니까 뭐 아저씨가 조금 이렇게 남성 같게 생겼어.
네.
그거 있잖아 왜? 어?
예.
타랑께?
딱 올리고.
어? 타랑께? 어?
그래서, 그래서 그냥 아, 네 그러고 이제 탔어요.
네.
<laughs> 아저씨가 막 웃으면 제가
제가
단장님
단장님 팬입니다.
팬인대로 다른 차 이용할까봐 아실까봐 어, 빨리 왔다고.
아, 다른 차 이용하실까봐. 네. 모시고 싶어서 멀리서도 알아보셨군요, 역시.
어, 그래서 내가 아, 고맙습니다.
네.
어, 고맙습니다.
네, 네.
막 가는데 아, 나보고 이거 진짜요?
네, 네.
티비보다
네, 네. 티비보다 실물이 더 멋있다.
실물이 낫다.
네.
어?
<laughs> 네.
티비 어, 뭐, 뭐 택시 요금이 올라가잖아요. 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올라가는데 갑자기 메타기를 끄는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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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내가 아, 왜 메타기를 끄시냐?
네.
박 기사님이었거든요.
네. 박 기사님.
하시는 말씀.
네. 아따, 내가 단장님 팬인게로 오늘 요금 안 받아보러. 이렇게 말씀하셨군요. <laughs>
와, 이렇게 느꼈어요. 아, 이 박 기사님이 하나님 콜링하고 계시구나.
네. 음,
내가 단장님 팬인대로 오늘 요금 안 받아보러.
네.
이게 뭐냐면 내가 단장님 팬이니까 당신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전해주시오.
네.
저는 이렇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나, 네.
그래서 제가 박 기사님에게 전도를 했어요.
네. 어떻게 하셨습니까?
쉽죠. 쉽죠.
<laughs>
<laughs> 광주 비행기 안 어머님 전도
네. 네. 아, 네. 광주 비행기 안에서 어머님 전도한 얘기를 네, 간증을.
어머님 전도했죠. 그 간증을 그대로 했어요.
네. 네, 네.
불편한 건지 불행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고도요 불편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장애를 가질 수도 있고 돈 때문에.
네. 네.
어떨 때 힘들어요?
저요?
어?
돈 때문에 힘듭니다.
그다음에 인간관계.
<laughs> 네.
어?
아, 돈과 인간관계가 가장 힘듭니다.
그렇죠.
<laughs>
예수님 믿는 사람도 이런 것 때문에 시달려요.
네. 음.
불편하죠, 시달리면.
네, 네.
그런다고 불행하지는 않아요.
네.
이게 Good news.
음.
이거를 어르신들이
네.
복음이라고 그러잖아요.
복음. 음.
뉴스는 뭐죠? 뉴스는
음.
세상 살이 이야기예요.
네. 네.
기쁜 소식도 있지만
네.
슬프고 암담하고 이런 세상살이 이야기는 조금 안타까운 일이 많죠.
음. 네.
그죠? 막 뉴스 보고 우와 힘난다. 와 오, 뭐 이런 거 보면 어째 저런 일이 막 이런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죠.
음. 네. 네. 맞죠.
이건 세상 사는 사람들의 소식인데 이 복음이라는 앞에 굿입니다.
음.
좋은 소식.
음. 좋은 소식.
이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신은 죄사함을 받았다.
아.
어? 사탄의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네.
혼자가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
음. 음.
죽음이 아니고 영생이다.
영생.
예.
네.
그리고 부활한다.
부활.
아름다운 모습으로 어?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
어 부활한다.
네.
이거는 good news란 말이에요.
음.
이거를 전하는 게 전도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단장님 팬인예로
네.
그래서 그 박 기사님께 전도, 어, 복음
전도. 복음. Good news.
했어요.
네.
그 이분이 제가 간증 집회 가는 교회 주차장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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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더니 박 기사님이 뭐라 그러냐면 <laughs> 아, 우리 마누라도 교회 댕겨요.
네. <laughs> 네.
사모님이 어, 신앙인이시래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사모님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오늘 제가
음. 네. 네.
마이크로,
마이크로.
로봇으로 쓰임 받아서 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습니다.
음. 음.
그랬는데 너무 이분이 이제 사모님하고 함께 신앙생활 하시겠다고 그러셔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박 기사님이 매타기 꺾었잖아.
네, 네.
오, 내가 단장님 팬인기로 오늘 요금 안 받아보라. 그래서 내가 아닙니다. 선물 받은 대로.
네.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팬이라고 하셨으니 사모님하고 여보, 당신 기도 덕분으로 내가 오늘 어, 예수님을 영접했다.
<laughs> 네. 음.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가서 저녁 식사 어, 맛있게 드시라고 용돈 조금 이렇게 보너스?
네. 네. 네.
오, 보너스, 보너스 좋죠.
우와. 네. 어.
보너스 이렇게 드렸어요.
<laughs> 네.
그리고 어, 그 기쁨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러고 가서 그 간증 집회 가서 하는 그 교회에 가서 그 광주 비행기 안에서 있었던 어머니 전도하시고 그런 말씀, 또 박 기사님 팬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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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장 선생님도 주변에 선생님에 대한 뭐 가야금 연주 너무 훌륭하다 뭐 그런 걸 때 그런 게 스쳐넘지 말고, 아, 아, 저분이 나한테 당신이 믿는 그 예수님을 나한테 전해주시오라는 성령님의 어떤 사인으로 알고 메시지로 아시고, 그러니까 목격하신 거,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기 전 예수님 믿고 난 저의 삶, 이거 얘기하는 거.
네. 네. 음. 메시지. 네. 네. 네.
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네.
제가 만약에 어떤 간증 같은 걸 하게 된다면 바로 단장님의 스토리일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그런 어떤 지난번에 이제 아프시기 전에 이 광주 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응. 응. 예, 예.
그래서 뭐 불편하지만 불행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바로 아프신데 이제 그걸 바로 실천하게 되신 거잖아요.
어, 그럼요. 응, 응. 아, 그럼요.
제가 그걸 바로 받고 배웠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 아프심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시 얘기를 하시면서 다시 이제 본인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사시는 게 제가 어떤 걸 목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할렐루야.
아멘. 스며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한번 따라할까요? 고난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다.
아, 고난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다.
그런데 그 계획은 이루 말할 수 없어.
그런데 그 계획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저는 그것입니다.
네.
터널 끝에는
반드시 출구가 있다.
아멘.
아멘.
예수님. 그래서 오늘 쥐꼬리만큼 아는 성경 지식은 오늘 인간 은혜 나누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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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께 올리고 싶은 찬양은 살아계신 주.
네. 살아계신 주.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이 땅에 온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구하러 이 땅에 오셨다.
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드림으로 오늘 김정택의 쥐꼬리만큼 아는 성경지식 여기서 마칠게요.
네, 알겠습니다.
함께 은혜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총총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 이만 총총.
총총.
<laughs>